삼 번. 음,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 이제 풀어야겠네 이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가 아니네. 제곱해야 되는데. 여기가 k의 이 케이의 제곱이니까 사 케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k는 k의 제곱 이러지? 정리하면 요거 없어지고 요거 정리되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 케이 x제곱 얘하고 얘하고 정리하면 이 케이엑스. 그 다음 뭐, 뭐 남냐?
K요.
플러스 k는 영. 다 됐지? 얘가 실근을 가질 k값의 범위, 범위 구하라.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얘 어쩌냐 얘 영이 되면 안 되지.
영이면
그러니까 k는 일단 뭐면 안 돼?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서는 안 돼. 일단 이 차항의 계수가 영 되면 안 되니까. 이 차 이거 하나 딱 써놓고 봐봐. 짝수 판별식으로 한번 정리해보자.
K죠.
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k에 일 플러스 사 케이가 어째야 돼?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수 아니야.
아, 어.
실근이잖아, 실근.
음.
실근은 뭐와 뭐가 포함된 개념이라고?
영, 영.
중근이랑 실근.
중근이랑 서로 다른 두 실근. 응? 중근은 어떤 개념이야? 서로 다 같은 두 실근. 서로 같은 두 실근 개념이야. 자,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k 삼 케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지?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두 개 곱해서 음수 돼야 되잖아. 얘가 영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영이잖아. 그 사이의 값을 가져야 된다고. 그래야 얘가 음수 같고 얘가 양수 같고 그런단 말이야. 됐어? 근데 요게 이 범위 안에 들어가냐?
네.
들어가지? 그러니까 빼줘야 돼. 자, 우리 K, K의 범위를 내가 구했는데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K가 영보다 작다 이랬잖아. 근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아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빼줘야 돼. 여기. 그러니까 이거 또는 이거야. 요 정답은. 됐어? 답은 뭐로 써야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고 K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써줘야 돼. 됐지?
자꾸 각, 각.
작거나 같다요? 어허. 다시 그러면 내가 여기를 아까 표시해줬어야 되는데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야지. 이거 예, 등호가 들어가야 돼. 여기가 등호 들어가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고 여기 등호 들어가고. 됐지?
네.